쪼이랜드. <laughs>
친구들 안녕! 좋아요와 구독을
눌러 눌러
주세요.
쪼이와 엉클킹의 뿡뿡 동물체조. <laughs> 엉클이요 좀 봐봐. 아, 진짜 웃겨.
엉클이요, 도대체 뭐 하는 거야?
<laughs>
<laughs> 너무 웃기다. <laughs> 자세히 보니 엉클이요 무언가 흉내내는 것 같기도 하고.
나 알 것 같아.
어떻게? 난 도저히 모르겠는데.
빙빙 꼬는 이호의 모습은 마치 오징어 같아. 오징어 요렇게 요렇게.
<laughs> 오징어라니. <laughs>
쪼이 너 이렇게 멋있는 오징어가 어딨어?
얘들아, 진정해. 아, 나도 떠올랐어.
1호는 뭐가 떠올랐는데? 나 지금 엄청 기대 중이야.
기대하시라. 바로 아나콘다. 몸을 비비 꼬는 모습이 꼭 아나콘다 같아.
아나콘다?
아나콘다? 이름은 뭔가 멋있어 보이는데 공룡 같은 건가?
아나콘다는 그냥 뱀인데.
뱀? 뱀이라니 오징어보다 더 기분 나빠.
이로 그렇게 안 봤는데. 으이.
에이, 얘들아, 아나콘다는 보통 뱀이랑 달라. 얼마나 멋지다고. 안 되겠다. 너희가 직접 아나콘다가 되어보면 얼마나 멋진 뱀인지 알게 될 거야. 아, 자, 다 같이 뿡뿡 동물 체조.
뿡뿡 동물 체조.
우리 모두 힘을 모아 동물로 변신. 뿡뿡 동물 체조. You can do it. You can do it. 변신하자 동물로 변신. 어떤 동물이 돼볼까? 우리는 할 수 있어. Hey hey. 몸도 뿡뿡 마음도 뿡뿡 동물이 되어보자. 뿡뿡 동물 체조. 뿡뿡뿡뿡. 우리 모두 힘을 모아 동물로 변신. 뿡뿡 동물 체조.
자, 세상에서 가장 큰 뱀, 온순하지만 화가 나면 아주 무서운 아나콘다 나와라!
아나나 아나콘다 세상에서 가장 큰 뱀. 지금 기분이 좋아.
아나 아나 아나콘다 세상에서 가장 큰 뱀. 쉬 쉬 쉬 쉬 지금 기분이 나빠.
온순한 아나콘다 세상에서 제일 큰 뱀.
화가 난 아나콘다 어떤 것도 한 입에 꿀꺽. 금바야 금 금바야 금 금 금 금 금바야 금 금바야 금 금바야 금 금 금 금. 자, 세상에서 가장 큰 뱀, 온순하지만 화가 나면 아주 무서운 아나콘다 또 나라!
아나나 아나콘다 세상에서 가장 큰 뱀. 지금 기분이 좋아.
아나 아나 아나콘다 세상에서 가장 큰 뱀. 쉬 쉬 쉬 쉬 지금 기분이 나빠.
온순한 아나콘다 세상에서 제일 큰 뱀.
화가 난 아나콘다 어떤 것도 한 입에 꿀꺽. 아나 아나 아나콘다 세상에서 가장 큰 뱀. 쉬 쉬 쉬 쉬 오늘 신나는 하루.
친구들 안녕! 오늘은 정글에 사는 아나콘다를 만나봤어요. 첫 번째 동작, 손을 물결처럼 아나아나 아나콘다.
두 번째 동작, 동글동글 슝 하면서
세상에서 가장 큰 뱀.
자, 그럼 두 가지 동작을 이어서 따라해볼까요? 준비.
아나아나 아나콘다 세상에서 가장 큰 뱀.
이 동작을 꼭 따라해봐요.
자, 그럼 더욱 건강하고 튼튼한 친구들이 되는 그날까지 뿡뿡 동물 체조!
자, 세상에서 가장 큰 뱀, 온순하지만 화가 나면 아주 무서운 아나콘다 나와라!
아나나 아나콘다 세상에서 가장 큰 뱀. 지금 기분이 좋아.
아나 아나 아나콘다 세상에서 가장 큰 뱀. 쉬 쉬 쉬 쉬 쉬 지금 기분이 나빠.
온순한 아나콘다 세상에서 제일 큰 뱀.
화가 난 아나콘다 어떤 것도 한 입에 꿀꺽. 자, 세상에서 가장 큰 뱀, 온순하지만 화가 나면 아주 무서운 아나콘다 또 나라!
아나나 아나콘다 세상에서 가장 큰 뱀. 지금 기분이 좋아.
아나 아나 아나콘다 세상에서 가장 큰 뱀. 쉬 쉬 쉬 쉬 쉬 지금 기분이 나빠.
온순한 아나콘다 세상에서 제일 큰 뱀.
화가 난 아나콘다 어떤 것도 한 입에 꿀꺽. 아나 아나 아나콘다 세상에서 가장 큰 뱀. 쉬 쉬 쉬 쉬 오늘 신나는 하루.